안녕하세요. 늦은 저녁입니다. 일단 지난 SMG 대전에서 101등에서 500등 사이를 달성하여 치킨 배달 50개를 받았습니다. 아마 499등 정도 하지 않았나 추측해봅니다. 이벤트에서 등수 안에 들은 건 이번이 처음이지 싶은데요. 일단 각설하고 리빅 얘기 한번 해볼까요? 리빅 해보니까 어떠신가요? 저는 사녹만 주로 플레이하는 이유가 차를 타지 않아도 되고 뭐 되도록 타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하지만 건물 싸움을 잘 못하기도 하고 건물 안이나 기타 등등의 사이로 초근접전을 못해서 에란겔을 아예 안합니다. 미라도는 맵이 너무 넓어서 싫고요. 비켄디는 왜 안하지? 리빅은 호불호가 확실히 갈릴 것 같아요. 점수 주는 건 중심부 떨어지면 졸알사가 극심하더라고요. 점수 엄청 떨궜습니다. 점수 떨구기 딱 좋더라고요. 초반 싸움만 벗어나면 교전이 여기저기 생기니까 총소리 듣고 뛰가긴 좋더라고요. 지루하지 않고요. 뒤치기 하기도 쉽고 반대로 뒤치기 당하기도 쉽습니다. 양각은 기본, 삼각, 사각까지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군요. 그래도 나름 재밌습니다. 좀 해보니까 교전이 벌어지면 최대한 돌아서 뒤치기를 생각해야 되더라고요. 뒤통수 치다 못 잡으면 바로 버리고 뒤로 최대한 벌리거나 돌아서 그 뒤에 붙는 적에게 죽지 않겠더라고요. 요즘 사녹 한판 리빅 한판 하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자 여러분, 댓글 달아주세요. 아, 나 구독자 없지. 본 사람도 나밖에 없는 것 같아. <laughs> 어쨌든 게임 내용 잠깐 볼게요. 아, 이렇게 건물 교전이 잘 못하겠더라고요. 뭐 그렇다고 합니다. 뭐 그렇다고 저기 저를 봐주진 않으니까요. 앞에 있죠? 이거 봐, 이거 봐. 딴 데 쏜다니까. 어디서 쏘는지도 몰라. 그냥 보이면 바로 상대방도 때려버리고. 아이고, 저 고자 고로잔 땅에. 다음 판. 앞에 있죠? 자, 총으로 찔렀습니다. 이게 바로 총검술. 온천이 있다고 해서 에너지 찬다고 해서 왔는데 안 찬다 이거. 이거 한참 걸려. 이거 언제 기다리고 있어. 들어가자마자 빡빡 차야 온천에 좀 들어가는 맛이 있지. 이거 좀 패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 온천에 들어가지. 응? 앞에. 아이고, 보급 떨어진다고 차 타고 달려가 봤는데 그냥 오늘은 총알밖에 안 오네.
에이, 1번 살려달라고 붙죠? 차 터져 죽었습니다. 잘 가시고. 우리 편이지만.
Watch out!
뭐 누르는 거니? 아우, 손가락에 굳은 살. 어우, 잘 쏴. 돌았죠? 참, 붙어보면 왜 차가워? 뭐야, 너 뭐야? 와, 너 새 차 뽑았니? 야! 하, 저 차 때문에 죽은 거예요. 저 차 아니었으면 위치 안 걸렸을 텐데. 아, 참나. 다음 판. 아우, 분위기 좋죠? 아우, 에임 안 좋죠? 야, 넌 되게 안 죽는다. 와. 아, 킬이 맛인데. 아, 킬을 못하네. 응. 아이고. 이렇게 장님이 되면 죽는 거면. 못 보면 죽어요. 앞에 또 오네. 쟤도 날 안 맞죠?
I got supplies. I got supplies.
뭐야. 와, 너도 나하고 같은 병에 걸렸네. 에임병. 에임 더럽게 안 맞는 병. 이거 불치병이죠? 이거 못 고쳐요. 애딴 먹었어요. 보급에서. 잠깐만 서봐. 잠깐만. 멈춰봐. 1초만. 아니 0.5초. 잠깐만. 아! 아. 저게 잠깐만. 형. 저기요. 아니 좀 움직이지 말고 좀 가만히. 와, 심각하다.
Watch out!
저렇게 SR을 못 쏘나? 응? 그래. 쟤처럼 딱 서있으면 얼마나 좋아. 어? 한 대 맞더니 없어졌네. 문제 있죠? 아이고, 골로 와서 거기서 또 피하는 거야? 어휴, 다행이다. 결국엔 맞는구나. 아이고, 기어다니면서도 피하네. 야, 니가 문제냐? 쟤가 문제냐? 와, 하, 정말 어림없습니다, SR은. 자, 킬은 역시 확kill. 앞에 있죠? 하하.
그래도 마무리. 튀죠? 튀는데 어휴, 멀리 쏜데 무빙. 와, 옆에 붙었네요. 금방 저렇게 사람이 붙는다니까요. 응? 오래 쏘고 있으면 안 돼요. 자, 한 명. 저기 뭐야? 두 명이네? 어이구. 와, 너도 병 걸렸구나. 에임병. 아, 불치병이지? 야, 저 벽 때문에. 와, 너는, 야, 다 불치병 환자들이네요.
I got supplies.
자, 확킬하러 가죠. 오! 야! 살리고 있으면 어떡해. 안타깝다. 눈 멀었죠? 하나 주웠어요. 아유, 너 뭐해? 아이고. 그렇게 튀다가 죽었다고 합니다. 다음 판 보시죠? 보시고요. 보십니다. 보십니다. 봇 quadra kill. 자, 이번엔 사람이네요. 어디야? 어우, 무빙 보소. 뭐야. 쟤도 병에 걸렸네. 에임병. 불치병이죠. 자, 일단 구상 빨고 다시 심기일전에서 앞에 붙네요. 쏘세요! 아이고, 장님. 눈 멀었죠? 하나 더 옵니다. 아이고, 너도 눈 멀었구나. 어? 뭐야? 너 뭐야? 너 왜 일로 와? 너 줌을 너무 늦게 키는 거 아니니? 안 눌러졌다고? 하나 또 있네? 뭐야, 순서대로 와. 고맙게. 아이고. 야, 너 버그 있구나. 총알 안 나갔지? 진작에 쐈어야 되는데 저거. 자, 라스트. 왜 기어있어? 나간 거야? 뭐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재미있어요. 뭐 재미없기도 하지만 재미도 있어요. 그래요.